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네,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우리 육백이십일 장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이십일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오늘 수요 예배 제목은 내가 십자가를 찬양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같이 봉독했던 이 본문은 모세의 노래입니다. 모세의 노래 중에 일부분 일 절만 봉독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세의 노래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를 정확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이 찬양은 결코 단순한 노래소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녀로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이 바로 찬양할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 안에서 이러한 더욱더 이러한 찬양의 기능을 찾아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찬양입니다. 첫 번째, 교회에 모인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된 것을 확인하기 위해 찬양하고 자신의 소명을 깨닫기 위해서 찬양합니다. 이 땅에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보다 예배를 드리지 않는 그런 불신자들이 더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오늘 모인 우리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즉 우리는 구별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찬양해야 할 마땅한 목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선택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며 소명을 깨달아 자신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를 위한 가장 좋은 통로가 바로 찬양입니다. 찬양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더 가까이 호흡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또 아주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우리가 살아온 지난 날들을 되돌아보게 하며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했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게 합니다. 그리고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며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고 하나님과의 영적인 연합을 누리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예배 중에 십자가를 찬양하는 가장 큰 목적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찬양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 뜨거운 예배를 만들어줍니다. 차가운 말씀과 예배 형식은 결국 복음을 사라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찬양이 뜨거운 예배와 찬양이 뜨거운 교회는 다릅니다. 십자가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며 다시금 뜨거운 눈물로 기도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감격의 회복은 신령한 예배로 회복되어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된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십자가의 구원을 찬양함으로써 우리는 영적인 순발력을 회복되게 됩니다. 또 이는 성령의 역사로서 영적인 삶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찬양은 단단하게 굳어버린 우리의 마음밭을 부드럽게 갈아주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줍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회상하여 하나님을 향한 소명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 찬양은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육체를 가진 피조물로서 우리는 피로와 힘든 환경으로 인해 쉽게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가 겪는 어려움은 영적인 어려움으로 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이럴 때 마치 박카스처럼 피로회복제처럼 우리의 몸과 영혼을 회복시키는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찬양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화시키고 회복시켜 줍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이루어지는 이 찬양의 체험은 우리의 삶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도저히 일어날 힘이 없을 때 우리는 찬양하며 다시금 새롭게 일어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도 찬양을 통해 만나주시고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각자 잘 부르는 찬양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제가 좋아하는 찬양을 부를 때마다 그때 경험했던 은혜의 감격이 떠오르며 또 다시금 힘을 얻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러한 찬양의 힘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강팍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을 때 찬양을 통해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요소들은 찬양으로 통하여 또 찬양으로 이루어집니다. 나약하게 쓰러져 있다면 찬양을 통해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찬양은 입으로만 하는 노래가 절대 아닙니다. 영혼에 새 힘을 불어넣는 영적인 호흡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영적인 순발력을 느낄 수 있는 이 찬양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찬양은 우리의 영혼을 섬세하게 만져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입술에 읊조리고 있는 찬양은 어떤 찬양입니까? 세상의 유행가와 신세타령으로 점철되어 있진 않습니까? 우리의 입술을 더럽혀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찬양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세상 최고의 악기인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찬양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삶 속에서 이루어 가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내가 십자가를 찬양합니다. 내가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다 찬양하라. 우리 하나님은 찬양을 기쁘시게 받으시는 분이시요 또 찬양을 즐거워하시는 분이십니다. 날마다 찬양을 통해 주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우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그 주님을 날마다 경험하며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날마다 되기를 원합니다. 샬롬.